안녕하세요, 대파입니다. 자, 오늘 선생님들이 왜 햇살론 십오를 찾기가 어려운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햇살론 십오를 먼저 찾으려면 토스나 핀다, 핑크, 뱅크샐러드 막 이런 데 있잖아요. 에스엔에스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 이런 플랫폼들은 햇살론 십오를 찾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. 왜 적합하지가 않냐? 이 어플들은 이금융권을 찾기에 가장 적합한 어플이에요. 그러니까 보통 일 금융도 나오지만 이 금융권이 대부분이죠. 그러니까 한도가 보통 이 금융권에서 산출되기 때문에 햇살론 십오처럼 일 금융권에서 나오는 보증대출 같은 경우는 잘 산출이 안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자, 햇살론 십오는 그 은행에서 별도의 수수료를 지급하지 않아요. 이 말은 뭐냐? 그 외적으로 이 금융권들은 이 금융권 자체 내에서 대출 상담사나 이 토스, 핑크, 핀다, 뱅크샐러드 같은 이런 플랫폼들의 수수료를 지급합니다. 이제 실행될 때 퍼센테이지를 지급하죠. 저희 대출 상담사한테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햇살론 십오는 그런 수수료 자체가 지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플랫폼들에서 한도를 굳이 산출하지 않는 거죠. 뭐 솔직히 자본주의인데 이득이 안 될 거를 굳이 이제 하는 경우는 없잖아요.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햇살론 십오는 진행하려면 그 해당 보증기관에서 한도 산출이 되는지 봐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서민금융진흥원인 거죠. 서민금융진흥원 이따 어플로 조회를 해보시면 돼요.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보통 이제 햇살론 십오를 못 받는 거고요. 뭐 앞서 말씀드린 뭐 토스나 핀다 같은 어플들은 근로자 햇살론이나 뭐 일반 햇살론을 알아보는데 좀 적합해요. 그러니까 이금융권 햇살론을 말하는 거죠. 이금융권 대출을 알아보는데 아주 적합한데 일 금융권 햇살론 십오를 알아보는 데는 적합하지 않다는 거죠. 그러니까 부결 처리가 된 게 아니라 아예 산출 자체를 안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보통 신용점수가 한 육백에서 칠백 점대 되시는 분들은 다른 고금리 대출보다 햇살론을 알아보는 게 좀 적합하기 때문에 이런 뭐 앞서 말씀드린 플랫폼에서 한도가 안 나온다고 해서 햇살론 일 호가 안 되는 게 아니니까 서민금융진흥원에서도 한 번 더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